안녕하세요. 명덕외고 2학년 1학기 내신 기출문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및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 중간고사 가장 큰 특징이 지수로그에서 집중해서 출제가 됐고 삼각함수는 그래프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지수로그 단원 중에서 그래프에서 고난이도 문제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문제 수는 적지만 연산도가 복잡했습니다. 아마 자녀분들한테 들으셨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딱 한마디로 압축하자면 이번 시험은 타임 어택입니다. 중간고사 대비 영상을 찍을 때 저희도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결국은 타임 어택이었습니다. 난이도가 아주 굉장히 복잡한 손은 못 대는 난이도는 거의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학생들이 하는 얘기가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그랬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양은 많지 않으나 계산 과정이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안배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시험이었습니다. 시간 안배가 익숙한 유형이지만 응용력이 필수였고요. 기존 문제에서 숫자, 지문, 함수를 변형한 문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순발력이 필수로 적용됐었던 문제입니다. 부교재를 기반으로 자이스토리를 기반으로 출제가 됐고요. 훈련이 충분한 학생들은 유리했을 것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있는데 최고 난이도는 없습니다. 최고 난이도는. 작년 기출문제하고 비교를 해보면 최고 난이도는 없는데 연산 난이도가 관건이었습니다. 실제로 빨리 푸는 연습이 돼 있는 학생들이요. 딱 보자마자 직감적으로 주주주주 풀어내는 아주 그런 종류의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중위권 학생들한테 불리했었던 시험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이 뭐냐? 첫 번째, 완벽한 기본기입니다. 두 번째가 실전 훈련을 병행해서 바탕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반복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기계적으로 풀릴 만큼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사실 외고지만 수학의 2학년 때서부터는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좀 늘려야 되는 거는 분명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암기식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적게 들여서 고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이제는 없습니다. 만약에 시험 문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게 되면 수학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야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직전에는 완성된 문제로 복습을 해야 되고 중하위권의 어려운 문제보다 익숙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이 굉장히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모의고사 기출유형 변형도 요번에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기출문제 출제 유형도 요거도 철저한 분석을 해가지고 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 뉴스카이에서도 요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히 대비를 했습니다. 네. 예시를 보면 첫 번째가 이렇게 학교 내신에 나오는 시험 문제인데 자이스토리에 나온 문제입니다. 이게 자이스토리에 나온 문제인데 삼각형인데 사각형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응용 문제입니다. 문제 풀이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으니까 이 학생은 맞은 학생이죠. 맞은 학생인데 문제 풀이는 똑같은데 단지 삼각형, 사각형으로 바꿔놨을 때 계산이 좀 더 복잡해졌습니다. 시간이 더 오래 걸렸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화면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2x인데 여기는 3x로 바꿨습니다. 이 친구도 이걸 맞췄는데 이것도 지수의 로그의 밑도 바꿨고 그래서 풀이 방법은 비슷한데 이게 훨씬 더 계산이 복잡합니다. 저희도 풀어봤는데 훨씬 더 계산이 복잡합니다. 여기 자이스토리 문제였고 자이스토리 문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요 문제를 내셨는데 요거는 훨씬 더 계산이 복잡합니다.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명덕외고 내신은 경험과 데이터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간고사 대비하기 전에도 가장 중요한 게 타임 어택이라고 말씀드렸듯이 요번도 역시 타임 어택이었습니다. 뉴스카이 학생들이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지도를 해서 모든 학생들이 명문대를 가는데 수학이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